네, 안녕하십니까. 특허취득 공시를 쉽게 설명해드리는 공시즉색의 어, 비엘티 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네, 오늘 그 같이 볼 공시는 싸이토젠이라고 하는 코스닥 회사 바이오입니다. 네, 그래서 거기서 그 저기 뭐야 오늘 아 오늘이 아니죠. 어저께 세 시 좀 넘어서 공시가 나왔어요. 그래서 세포 채집 장치 Cell Collecting Device 관련된 유럽 특허권을 취득했다라고 해서 오늘은 바이오에다가 또 유럽 특허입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만만치 않겠죠. 그 혹시 그 뭐 또 상장사에 뭐, 뭐 특허 취득 공시를 보고 아 이것도 한번 다뤄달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어 제가 능력이 되는 한에서 분석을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댓글, 좋아요, 네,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어, 자, 오늘 그 어저께 공시가 나온 거고요. 오늘 보도자료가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싸이토젠, 네, 싸이토젠이라고 하는 이름이 특이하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내용이 뭐냐면 어, 특정 환자로부터 혈중암세포 씨티씨를 검출하기 위해서 혈액에서 혈중암세포를 손상 없이 분리하고 효율적으로 채집하기 위한 이중 필터 구조 방식의 세포 채집 장치에 관해서 특허를 획득했다. 이게 이제 씨티씨라고 하는 게 혈중암세포인데 이게 Circulating Tumor Cell이에요. 그러니까 어, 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암이 발생했을 때 암 치료를 하잖아요. 근데 암 치료를 하고 나서 이게 이제 그 재발하는 경우가 있죠. 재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그 피 속에 돌아다니기 때문에 이게 이제 Circulating Tumor Cell이고 이게 순환한다. 아, 암세포가 막 순환 돌아다니고 있다. 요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굉장히 큽니다. 이게 그 암 환자분들도 전 세계적으로 많고, 그다음에 전이 되는 게 가장 두렵기 때문에 전이에 대한 검사가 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coughs> 죄송합니다. 이 혈중 암세포를 검출하기 위한 그런 연구가 굉장히 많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 어, 싸이토젠에서 유럽 특허를 획득을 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여기 유럽 특허 번호가 있습니다. 그 싸이토젠 같은 경우에는 저도 뭐 처음 들어본 회사입니다. 근데 싸이토젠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 어, 십일월 달쯤에 상장을 한, 최근에 상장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약사의 신약 개발 과정에서 필요한 씨티씨 기반 liquid bio, biopsy, biopsy <laughs> 플랫폼을 개발하고 이를 기반으로 liquid biopsy 응용 사업 및 플랫폼 사업을 전개한다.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한 게 뭔가 신약을 직접 만든다라기보다는 신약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이제 여러 가지 그 셀, 아, 세포들을 분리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분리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하면 됩니다. 씨티씨를 손상 없이, 그러니까 아까 전에 보셨던 Circulating Tumor Cell, 예. 그 또 까먹었다. 혈중암세포, 예, 혈중암세포를 손상 없이 살아있는 상태로 포획할 수 있는 고밀도 미세 다공칩, 예, 고밀도 미세 다공칩을 개발을 했고요. 세계 최초로 상용화 수준의, 어, 씨티씨 배양에 성공했다. 그러니까 우리 그 몸 안에 있는 이 혈중암세포, 혈중암세포를 배양하는 것까지 성공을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뭔가 그 제약사라든가 뭔가 뭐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바이오 회사들한테, 어, 이런 그 혈중암세포를 공급할 수 있는, 혈중암세포를 가지고 여러 가지 실험을 할 수 있는 거죠. 특히나 항암제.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유명한, 유망한 사업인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지금 현재 주가는 뭐 요 정도 되고, 어, 상장했을 때는 만 팔천 원이었는데 지금 상장하고 나서 뚝 떨어졌다가, 어, 올해 초에 바닥을 찍고 올라갈까 하다가, 예, 삼월 달에 이렇게 됐다가, 어, 쌍봉, 예, 쌍봉이 보였다가 지금 현재 유월 달 들어서는, 어, 올라갈 수도 있고, 네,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 전문가는 아닙니다. 예, 저는 그냥 변리사, 이것저것 관심이 많은. <laughs> 그래서 뭐 오를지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이 회사 특허를 분석하면서, 어, 되게 괜찮다, 괜찮은 회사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시가총액은 칠백십삼억 원이고요. 코스닥 팔백오십사 위에 랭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보면은 이 그 High Density Micro Porous 칩을 이용해서 암 환자의 혈액에서 순환 종양세포, 예, 씨티씨를 살아있는 상태로 분리할 수 있다. 그래서 특정 바이오마커의 발현 유무에 상관없이 씨티씨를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항원항체 반응을 이용하는 분리 방법에 의해서 검출률이 우수하다. 그러니까 항원항체 반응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쪽에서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래서 항원과 항체가 만나서 이게 이제 뭐 좀 굳어진다든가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변환이 된 다음에 그거를 갖다가 추출하는 그런 방식의 분리 방법인데, 그거에 비해서 이제 라이브 셀을 그냥 추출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음, 그 괜찮은 그런 결과물, 결과 재료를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연 중력을 이용한 분리 방법으로 세포 손상을 최소화한다. 살아있는 씨티씨 분리가 가능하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후속 공정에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cell isolator, 여기, 여기 이제 cell isolator예요. 그래서 cell isolator를 이용해서 자동화 장비인 cell isolator로 실험자의 숙련도와 상관없이 씨티씨의 일정한 회수가 가능하다. 어, 그렇습니다. 재밌는 내용입니다. 이게, 어, 뭐 혈액, 혈액을 이용해서 isolation kit이나 에이치엠디, 에이치디엠 칩, 예, 에이치디엠 칩은 아까 전에 설명이 좀 나왔었는데 요 고밀도 미세 다공칩이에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촘촘한, 어, 구멍이 나 있는 그런 그 분리 필터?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뭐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업 정보에 대해서는 문정동에 있네요. 네, 문정동에 있고요. 싸이토젠 랩. 아, 종업원 수는 삼십 명입니다. 종업원 수는 삼십 명인데 대부분 뭐 석사, 박사 이렇게 되시겠죠. 네. 그래서 보면은, 어, 수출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iquid, liquid, 네, 바이오, 피에스와이 응용 사업이 biopsy인가? Biopsy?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제가 바이오 전문가는 아니에요. 하지만 뭐 바이오 쪽에 이렇게 약간 공부를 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수출 비중이 높고요. 그 다음에 전체 매주, 매출 구성, 지금 매출 구성 중에 바이오 피에스와이 응용 사업 분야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어, 씨티씨 기반 바이오 마커 발굴하고, 그 다음에 유전자 변이 및 형질 발현 분석 같은 거, 네, 이런 걸 한다 이거죠. 자, 그리고 최근 연혁에 보면은 이게 그, 어, 바이오 쪽은 이 허가, 인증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그 허가와 인증 이런 것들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요때, 어, 반영이 별로 안 됐군요. <laughs> 이상하네요. 네. 이런 허가와 인증 같은 걸 받으면은, 어, 바이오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많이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자, 재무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어, 정보를 보면은 뭐 이천십육 년 팔월 팔억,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십팔 년 이억, 아, 십이억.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 아주 안 좋았죠. 아주 안 좋았지만 이천십팔 년도에 상장을 했고 올해는 어떻게 될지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오히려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는 아주 공격적으로 어, 더 돈을 쓰고 계세요. 그래서 오, 뭔가 있지 않을까, 예, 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국내 특허 출원은 지금 전체적으로 오십칠 개를 했고 그 중에 등록 특허가, 등록 특허가 서른아홉 개입니다. 그래서 등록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 등록률이 높다는 거는 이제 뭐 유니크하다, 유니크한 아이템을 하고 있다 라는 얘기죠. 공시에서 나온 유럽 특허입니다. 공시에서 나온 유럽 특허가 여기 이제 출원 번호가 나와 있고, 요 상태에서는 아직 등록증이 나온 건 아닌데, 어, 그 유럽이랑 이렇게 시차가 있고 또 문서 공개되는 게 있기 때문에, 어, 확인을 해보면, 네, 너무 빨리 넘어갔네. 네. 네. 확인을 해보면은 되지만, 어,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유럽 특허청에서 등록이 된 그런 사실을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특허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 특허라고 해가지고 세계 각국에 이렇게 막 진출을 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요번에 공시가 나온 내용은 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유럽에, 어, 여기 심사 중이라고 돼 있는데 등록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일본에서도 등록이 됐어요. 그리고 중국에서도 등록이 됐습니다. 한국에서도 등록이 됐고요. 미국은 이게, 어, 진행이 되다가 안 된 것 같아요. 이게 나라마다 심사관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심사관들의 기준도 다르고, 네, 그렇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은 아까 여기서 보신 유럽 특허, 요번에 등록된 유럽 특허에 기반이 된 한국 특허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영어로 유럽 특허를 설명해 드리는 것보다 한국어로 된 원래 오리지널, 예, 특허를 보여드리는 게 나아서, 자, 이천십 년 시월 이십오일 날 출원이 됐고요. 이천십 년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네. 이천십구 년도 유월 이십일 날 공시가 난 거는 유럽 특허고요. 그러니까 구 년, <laughs> 구 년 동안 노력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이 특허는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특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요 특허가 등록될 때 그냥 등록된 건 아니고 중간에 거절 한번 받긴 받았었어요. 그래서 의견 제출 통지서를 받아서 요런 선행 문헌이 있다라고 특허청에서 얘기를 해서 어, 청구항이 약간 보정이 된 그런 특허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아, 이 회사에서 싸이토젠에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한 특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본 발명은 혈액, 그 다음에 생리학적 유체 등의 유체 샘플로부터 표적세포를 분리. 이 표적세포는 이제 아까 씨티씨, 예, 그 암세포, 혈액 중에 있는 암세포를 분리해서 채집하기 위한 세포 채집 장치를 개시한다. 그래서 본 발명 일 필터, 이 필터로 돼 있고, 일 필터는 유체 샘플에 있는 표적세포가 통과되는 뭐 크기에 뭐 일 구멍이 있고, 제이 필터는 이 구멍이 있고, 뭐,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경 기술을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몸에서 나오는 혈액, 침, 뭐 이런 것들에서, 물론 침보다는 혈액이 훨씬 그 혈중 암세포를 발견하기가 훨씬 더 용이한 부분이죠. 네, 침에서 나오기는 좀 힘들어요. 자, 그리고 요거를 이제 씨티씨 분석용 칩에 이렇게 해가지고 분석을 해서 혈중 종양세포의 개수를 파악해서 종양 상태를 분석을 한다. 그래서 어, 전이가 될 것이냐 말 것이냐, 네. 이 암이 전이가 될 거냐 말 거냐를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 그리고 이제 요거는 라이브 셀, 그러니까 살아있는 세포냐 죽어있는 세포냐에 관해서 이렇게 찍는 광학 기술도 요즘에 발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분야를 하는 한국 스타트업도 최근에 많이 늘어나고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씨티씨 분리를 한 씨티씨를 이용해서 폐암 환자의 뭐 유전자 변이, 뭐 유전자 재배열 뭐 이런 것들을 이미 성공했다라고 홈페이지에, 싸이토젠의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특허를 보면요, 여기 이제 인간의 혈액으로부터 살아있는 세포를 채집해서, 그러니까 그 환자의 혈액으로부터 채집한 살아있는 암세포를 채집을 하기만 하면, 그러면 그 환자한테 맞춤형으로 어, 뭔가 항암제라든가 아니면 뭐 뭔가 치료 전략이라든가 이걸 세울 수 있는 거죠. 근데 그 전에 뭐 동물 실험하고 뭐 임상 실험하고, 그러니까 동물 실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그 환자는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또 그 무슨 뭐 폐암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그런 암이라고 하더라도, 똑같은 암이라고 하더라도 다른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세포의 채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혈중암세포의 세포 채집이 중요하고, 미세 유체 장치, 예, microfluidic device, 그 다음에 씨티씨 칩, 그 다음에 필터 등 다양한 채집 장치들이 예, 존재해왔고, 이게 뭐 세계 최초의 씨티씨는 아니다 이거죠. 예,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었다. 그래서 미국 특허에서 요 두 가지에서 이 여러 가지 필터와 그다음에 세포 분리를 위한 여과 시도가 있었는데, 근데 요 기존에 존재하던 그런 발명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 그, 어, 이런 암세포를 갖다가 회수하고 뭐 채집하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막 물을 넣었다가 물을 밖으로 빼내면서 이제 역으로, 예, 뭔가 채집하는 그런 과정이 좀 쉽지 않았다. 그리고 손상이 됐었다. 이런 문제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그 싸이토젠에서 지금 만든 거는 세포 손상이 없다, 세포 손상이 덜하다, 이런 내용을 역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청구항 해설인데요. 이게 이제 그 요게 한국 특허인데, 한국 등록 특허의 청구항이랑 유럽 등록 특허의 청구항이랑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각 국가마다 이게 특허가 어, 동일한 청구항을 갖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우리나라에서 등록된 청구항을 먼저 보면은요.
어, 유체 샘플, 이게 혈액이죠, 혈액. 네, 유체 샘플 이 번입니다. 그래서 혈액이나 침이나 소변이나 이런 유체 샘플에 포함되어 있는 표적세포, 요거 이제 왜 표적세포라고 하냐면 이거를 이제 항암세포, 그러니까 아니면 암세포 이렇게 써버리면 권리 범위가 좁아져요. 그래서 우리가 검사 대상으로 하는 그런 타겟, 예, 표적세포가 통과되는 크기를 갖는 복수의 제일 구멍들이 형성되어 있는 제일 필터가 이십 번입니다. 여기 이제 이십 번. 그래서 일 필터가 있고 일 필터 아래에 상기 표적세포를 여과하도록 배치되어 있고 상기 표적세포가 통과되는 크기를 갖는 복수의 제이 구멍이 형성되는 제이 필터가 있다. 사십 번. 이거 붙어 있어요, 지금. 붙어 있는데 나중에 요, 요 어떤 그 위상차를 만들어내면서 예, 처리하는 과정이 뒤에 이제 도면에 나옵니다. 하여튼 이 필터를 포함하고, 그 다음에 상기 복수의 제일 구멍, 예, 제일 구멍들 사이에 어, 복수의 제일 가로 스트립, 여기 삼십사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삼십사 번 요게 가로 스트립입니다. 가로 스트립. 그 다음에 복수의 제일 세로 스트립, 세로 스트립이 요겁니다. 세로 스트립들이 형성돼 있다. 그리고 상기 복수의 이 구멍들 사이에 복수의 제이 가로 스트립, 음, 여기 오십사 번 돼 있죠. 그러니까 저기 그 제이 구멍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기 그 사십 번에 제이 필터에 있는 걸 말해요. 그래서 제이 가로 스트립 오십사 번 여기에 있는 요겁니다. 그 다음에 복수의 제이 세로 스트립 오십육 번, 여기는 가려져서 없네요. 여기 이제 제이 세로 스트립 오십육 번이 형성돼 있다. 그리고 제일 필터와 이 필터가 중첩될 때 상기 제이 가로 스트립이 복수의 제일 구멍들의 중앙을 건너지도록 지르도록 배치되어 있다. 여기 이제 중앙에 딱 걸쳐져 있죠, 지금. 그러니까 크로스가 되는 거예요. 크로스. 크로스가 되면서 지금, 어, 원래는, 어, 원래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반도체처럼, 반도체라기보다는 이제 이, 이 구멍이 굉장히 미세한 구멍인 거죠. 이 구멍이 서로 이제 크로스가 되면서, 크로스가 되면서 구멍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여기 이제 보면은 표적세포, 우리가 건지려고 하는 혈중암세포라고 보면 되는 거죠. 얘가 여기에 탁 걸쳐서 여기 잠깐 홀딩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다른 도면들을 보면은 요거는 도면 팔 번은 좀 더 자세한 그 그림인데, 요게 이제 도관이 상하로 분리돼서 이제 상, 상층부에 제일 필터가 있고 하층부에 제이 필터가 있어가지고 얘를 샥 드러내면, 아, 그러면은, 아, 드러내기 전에 일단은 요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그 혈액, 혈액을 여기다 부어준다. 네. 어이구.
혈액을 여기서 부어주면 그러면은 다른 것들 있잖아요. 뭔가 적혈구라든가 아니면은 뭔가 뭐 다른 뭐 액체라든가, 그러니까 비표적 세포들은 여기서 쭉 빠져나가는 거죠. 빠져나간 후에 그 다음에 우리가 표적으로 하는 그 세포들만 남았을 때 얘를 들어 올린다는 거죠. 들어 올리면 그러면은 요것만 남는다 이거죠. 물론 들어 올리는 과정에서 좀 더 이렇게 잘 원활하게 그 걸러내기 위해서 네, 어, 아, 이렇게 얘가 크로스 됐을 때는 여기 안 빠져나가고, 그 다음에 세척 같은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세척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샥 들어 올리면 그러면은 얘가 밑으로 빠져나가겠죠. 예, 요게 이제 같은 크기라고 한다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상을 줄일 수 있다라는 거죠. 세포의 손상을 줄일 수 있다. 그리고 중력에 의해서 세포를 걸러낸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네. 바이오 물질 그 자체는 아니지만 바이오 물질을 걸러내는 그, 어, 도구에 관해서 다루고 있는 특허입니다. 이게 유럽 특허가 등록이 됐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방금 전에 같이 본 내용은 그 유럽 특허의 긴 근간이 된 한국 특허 청구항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재밌는 내용이고요. 이게 아마 양산화가 가까워졌기 때문에 이 회사가 이제 상장에 성공한 게 아닐까. 이제 양산하고 그 다음에 세계 각국에 수출하고, 네, 유럽에도 수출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회사 매출이 많이 늘면, 네, 좋은 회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상으로 네, 우리 특허 공시 어렵죠? 특허 공시를, 특허 취득 공시를 쉽게 설명하는 공시즉색의 아, 비엘티 특허법률사무소 엄정한 변리사였습니다. 네. 어, 구독, 좋아, 구독, 좋아요, 네, 그 다음에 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